자, 17번 문제 봅시다. 점 P에 대한 속도식, 점 Q에 대한 속도식이 있다. 근데 PQ를 가지고 노는 게 아니고 이 문제에서는 PQ의 중점을 R이래. 이 R이라는 점에 대해서 정체를 밝혀달라는 거야, 지금. 그렇지? 자, 그러면 하기 전에 계획부터 좀 잡아보자. R 이 점에 움직인 거리 물어본 거거든. 물론 이제 좀 약간 원점으로 R이 다시 원점으로 움직일 때까지. 아마 뭐 여기가 원점이면 R이 막 뭐 요렇게 가다가 이제 이렇게 턴 하나 보지, 뭐 예를 들면. 그러면 이거 길이 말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만 재달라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갈 때까지 움직인 거리. 그걸 물어본 거거든. 자, 그러면 어쨌든 움직인 거리 물어본 거다, 이거 R. 그러면 우리 뭐 그려야 되노? R의 VT를 그려야 돼. 내가 움직인 거리 물어보면 VT 그려야 된다, 이거. 그럼 R의 VT를 알아야 된다, 이가. 이해됐니? 자, 그러면 우리 목적은 일단 R이라는 놈의 VT를 알아야 된다고. 알겠지? 누구? R이라는 놈의 자, V3T라고 할게. 이거 구해야 된다고 지금. 그래야지 뭐 할 거 아이가 지금. 됐니? 그럼 구하자. 그럼 어떻게 구할 거냐면 R은 P와 Q의 중간 지점이라며. 그러면 중간 지점, 포지션, 위치가 필요하다 이가. P 위치, Q 위치의 중간 위치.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P랑 Q의 위치에 관한 식을 일단 뽑아보자. S1t를 P라고 할게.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C인데 원점에서 출발한대. PQ 둘 다 문제에서. 그래서 상수 C는 제로입니다. 자, S2T 계산합시다. T 3승 마이너스 T 됐지, 이까지? 자, 그러면 이 위치와 이 위치의 중간 위치가 S3T 되겠지. 두 개 더해서 나누기 하면 되겠지. 두 개 더하면 이거 날라가지. 그럼 이것만 더해서 나누기 하면 되겠지. 2분의 1에 T 3승 마이너스 T 제곱이더라. 이해됐니? 그러면 이거 미분하면 V3T 나온다 이거. 자, 안에 거 미분해서 2분의 1 분배해줄게. 그러면 3T제곱이니까 2분의 3t제곱. 자, 미분하면 마이너스 2t, 2분의 1 곱하면 마이너스 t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점 R에 대해서 움직임 거리를 관찰해보자는 거지. 그러려면 VT 그래프 이제 그려야 된다고. 자, VT 그래프 그립시다. 자, 절편은 t로 묶어내면 2분의 3t 빼기 1이니까 t는 0이랑 그리고 3분의 2다. 이렇게. 자, 그래서 아래로 볼록인 그림입니다. 자, 요렇게 될 거고. 자, 여기가 0이고 여기가 3분의 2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 자, 축이 이렇게 있다는 거. 여기는 필요 없지. 자, 이게 점 R에 대한 VT 그림이다. 이렇게.
자, 문제에서 <clears throat> 점 R이 다시 원점으로 움직인다는데 봐봐. 처음에 여기 음수 면적 나오지. 그러면 수직선상에서 여기 원점이 있었다면 점 R은 이렇게 갔다. 이렇게 시간이 흐를 때 동안 이렇게 갔다고. 음수 면적이니까. 됐지? 그러다가 이제 2분의 3초 이후로는 양수 면적 되지. 그래가지고 2분의, 그러니까 여기까지 가는 데가 2분의 3초 걸렸다고. 그리고 이제 2분의 3초부터는 이제 양수 면적 나오지. 이렇게 돌아가는 거지. 알겠지? 까지? 자, 그래서 요렇게까지 돌아갈 때까지를 얘기하는 거거든. 자, 그러면 자, 생각합시다. 생각합시다. 요까지 돌아갈 때까지 움직인 거리 물어봤으면, 야, 어차피 원점에서 출발했다 이가. 쌤, 점 P랑 Q가 원점에서 출발했는데 점 R도 원점에서 출발해야 돼요? 어, 그렇지. 왜냐면 점 P는 여기 출발했다며. 점 Q도 여기 출발했다며. 그러면 얘와 얘의 중점은 얘잖아, 그냥. 알겠지? 그럼 생각해봐봐. 점 R도 여기서 출발하는데 이렇게 갔다가 여기 있는 이거 길이만 물어봤지. 그럼 이거 길이 재면 되잖아, 그냥. 똑같아, 이거 길이. 어차피. 이해됐니? 자, 그래서 이거 면적 구해가지고 마이너스 달아줘서 양수시키면 되는 거지. 이해됐니? 까지? 자, 그런 얘기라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할 거는 자, integral 0에서 3분의 2까지 v3t dt를 계산하면 음수 나올 거야. 그거 양수가 답일 거야. 이해됐나 이까지? 그래서 계산을 합시다. 자, 당연히 바보같이 이걸 적분하지 말고 적분한 거 여기 있다 이가 지금. 그래서 여기에다가 바로 0, 3분의 2 적으면 되잖아, 이렇게. 자, 그러면 0 넣은 건 어차피 0이니까 필요 없고 3분의 2만 넣어서 계산하면 끝나겠네. 자, 계산합시다. 그러면 2분의 1에다가 자, 27분의 8 빼기 9분의 4 됐니 이까지? 이렇게. 자, 2분의 1은 분배하고 그럼 27분의 4 되고 빼기 9분의 2거든? 그럼 27분의 6 이래 나온다 이거. 그럼 27분의 마이너스 2 되겠지. 그래서 답은 27분의 2 됐지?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27분의 4라는데 곱하기 2 해야 된다고? 아, 혹시 이거 다 구하라는 건가? 실제 움직인 거리 물어본 건가? 다시 문제 읽어볼게. 아, 내가 이거를 잘못 읽었네, 문제를. 이거 말을 좀 확실하게 해주지. 점 R이 출발 후 다시 원점을 지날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얘기하고 싶나 보다. 그러면 아까 수직선에서 이렇게 갔다 돌아왔다 했지. 여기서 출발하고 이렇게까지 돌아온 진짜 움직인 거리 물어본 거다. 그럼 곱하기 2 처리해주면 되겠다. 됐지? 문제 좀 그지같이 냈는데 문장이 좀 그렇네. 됐나?